내 여자한테만 상냥한 쿨 가이야. 쿨몽둥이로 때려야 되는데. 엄마가 되게 좋은가 봐. 지금 어머니가 그 손님 맞이 때문에 3일째 집에 안 계시거든요. 3일째 집에 안 계셔 가지고 아빠가 지금 엄마 보고 싶어 가지고 난리가 났어. 그래서 어제는 나랑 같이 계속 계속 살자고 했는데 오늘은 고양이 털 날린다고 막 고양이 털이 너무 날린다고 고양이랑 같이 썩 꺼져 버리래. 고양이랑 같이 썩 꺼져 버리라는 거야. 그래서 내가 "아니야. 내가 우리 집 고양이 털 안 날린다고. 아 우리 모모 털 안 날려. 우리 애기가 얼마나 예쁜데." 하면서 내가 털을 이렇게 만졌단 말이야. 근데 털이 존나 나오는 거야. <laughs> 그러면서 한 번 이렇게 잡았는데 털이 진짜 존나 나오는 거야. 털이 진짜 뿜뿜인 거야. 그래서 아우씨 털 진짜 너무 많이 나오네. 내가 경악할 정도로 털이 너무 많이 나오는.